네, 오늘 드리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드리프트가 지금 여기 자리 되게 중요한데요. 끝까지 생각보다 약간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있어서 그좀한번 볼게요. 우선 여기가 당연히 중요한 이유는 뭐 많이 내려오기도 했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예요. 어쨌든 첫날봉은 밑으로 깨면 안 돼요. 지금 1년 정도 최소한 1년입니다. 아무리 보드적으로 잡아도 1년이에요. 어쨌든 그림을 만들고 위로 가기 위해서는 첫날봉을 이 앞으로도 잘 움직일 놈들은 깨지 않는다. 왜? 이 처음에 이렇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거든요. 이 밑으로 빠지면, 다 물려요. 물리면 이거 이제 악성 매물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막이 이 아군이 우리 아군이었지만 깨져버린 순간 바로 돌변해가지고 이제 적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무조건 살려야 되고 실제로 가는 애들은 여런 자리 무조건 살립니다. 근데 살려주는 움직임을 그것도 만들어내고 있어요. 계속해서 그리고 여기서 한번 거래량도 한번 더띄어보면서 포인트도 한번 줬죠. 이런 식으로. 포인트 한번 주고. 그러고, 여기서 나 어떻게든 여기서 살아가 볼게. 라고 볼수 있는 신호들 만들어주고 있는데, 아까 제가 서두에서, 어, 요렇게, 이렇게 나온다라고 제가 좀 강조 포인트를 드리려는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서 한번더 신호탄이 나왔어요. 한번 이렇게 장대봉 뽑으면서 거리 하나 뽑고. 근데, 이게 보통, 어쨌든 지금 여기서 저점 잡으려고 와리가리 치고 있는 거잖아요. 저점 잡으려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렇게 치고 있는 건데, 이게 어쨌든 이 와리가리 치는 과정 속에서 슬슬 얘가 빨리 갈수 있을까 빨리 못 갈까를 이제 논해봐야 되는데 그게 보통 어떻게 판단을 하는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강하게 신호탄을 준 봉이 있죠. 지금 요 봉이죠. 요 박스권 안에서 이렇게 신호탄을 줬던 봉, 요 봉이죠. 요 봉을 얘가 2미터로 깨트리냐, 안 깨트리냐에 따라서 이 박스권을 빨리 끝내냐, 안 끝내냐가 결정이 나요, 보통. 그래서, 여기도 아까 이거 설명드린 거랑 똑같아. 요 안에서는 여기에 사람이 제일 많이 몰려있고, 여기를 깨면은, 이게 매물이 순간적으로 되기 때문에, 밑에까지 빠졌다가, 올라오려고 할때이 매물을 한번 소화해줘야 되니까 한번 더 꺾을 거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이 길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바로 가는 놈들은, 안 깬다고요, 이 자리를. 근데, 지금 드리프트가 요 안에서 요 자리를, 안 깨고 있잖아요. 계속 살려주고 있잖아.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아, 나 지금 시간 없다. 나너네 너네까지 적군으로 만들어 가지고 시간 뒤로 갈시간 없으니까 여기 빨리 소화해 가지고 어 어떻게 한번 빨리 한번 돌파좀해 보자. 이런 식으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기대해 볼만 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니까. 요거 어쨌든 확실하게 저점이 잡히는 자리는 여기긴 하거든요. 1,200원 정도 자리. 1,200원 돌파 나오면 이거는 강하게 한번 슈팅을 칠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돌파 나올 때까지 조만간 간 올수 있으니까 뭐 지켜보시고 만약에 여기 지금 이번에 두 번이나 지켜 주려고 했던 이 접점 자리 있죠. 요 요봉 하단 라인. 여기가 만약에 꺾이게 되면 이거 바로 못 가고 시간이 뒤, 뒤로 빠진다라는 거거든요. 시간이 좀 딜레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여기가 깨지게 되면 이렇게 다시 내려왔다가 여기서 시간을 한 한두 달더 보내고 보내야 될수 있으니까 요걸 토대로 판단을 하면서 보고 계시고요. 이렇고 저렇고 여러분들 생각하기 싫으면 그냥 깔끔하게 여기 밑에 지저분한 구간은 버리고요. 어차피 여기서 여기 돌파를 아까 말씀드린 이 1200원짜리 돌파를 해줘야 슈팅 치는 거니까 돌파 나오는 거 보고 진입 타점 잡으시면 돼요. 돌파 봉 정도 짧게 손절라인 잡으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타점 잡았을 때볼수 있는 목표가 구간이 저 윗구간 3000원 정도까지는 어차피 이게 지금 통째로 하나의 박스권이기 때문에 저 3000원 정도까지 충분히 쳐줄 가능성이 높다. 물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요 단기파도 하나 넘어가는 자리인 2000원에서 한번 걸리적 거렸다가 이렇게 가긴 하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큰 박스권의 파동을 타고 있다 보니까 윗라인까지 충분히 먹을 자리가 나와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1200원 돌파 나오는지 보시고 나오면 진입하점 올라올 때 2,000원 정도 자리에서 분할 익절. 그리고 나머지 물량 본전 스탑로스 걸고 흔들다가 넘어가면 3,000원 전량 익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안 뚫리는 선에서는 계속 관심 종목 넣어놓고 예의주시 하시면서 보시고 만약에 깨지면 한두 달 정도 뒤로, 뒤로 더 후퇴시켰다가 해야 될수 있으니까 한두 달 뒤에 보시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해는 되셨을 것 같으니까 이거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 설명드린 것 토대로 뭐 여기 혹시 깨지지는 않는지, 아니면 갑자기 진입사점이 나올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뭐 아니면 뭔가 변수가 생겼을 때 대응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거야 용기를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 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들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젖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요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앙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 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